자, 오늘 찍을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포켓 그라운드를 가져와 봤고요. 역시 시청자 참여입니다. 이거는 이제 너무 많이 해서 이야기할 필요가 없겠죠. 오늘은 기본 맵으로 깔끔하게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그래도 오늘도 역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야생에 있는 상자에서 아이템을 파밍하고 포켓몬을 랜덤 진화시켜서 랜덤 진화한 포켓몬으로 싸우는 그런 컨텐츠예요. 자, 평화롭게 가보자고. 처음이니까. 자, 초반엔 멀리 가는 게 중요해. 아! 배틀 걸리면 안돼. 잠시만. 안돼. 이러면 안에 있는 것부터 빠르게 먹자. 아, 어떻게 저렇게 시비가 걸리냐? 이거 말이 돼? 아니, 가다가 시비가 걸렸어. 저 시작이 안 좋긴 한데 그래도 어떻게든 해봐야겠죠. 저는 거의 포켓몬 마스터기 때문에. 와, 다 털렸어. <laughs> 상자 없어. 상자 없어. 마스터볼 줬습니다. 저 여기 좀 있다. 마스터볼 두 개는 안 줬는데? 그만간 좋고요. 이상한 사탕이랑 신발이 떠줘야 되는데 이상한 사탕 나이스. 배틀 몇 분부터? 운영자 배틀 몇 분부터? 자, 빠르게 한번 이 연번이는 어떤 포켓몬이 될지 확인해 볼까요? 갈가부기! 갈가부기? 마음에 안 드는데? 이상한 사탕은 나름 잘 뜨고 있어. 그래도 여기 왜 이렇게 학습장치 좋아요? 이러면 다른 포켓몬도 한번 키워보자. 갈가부기 아니야, 나도 전설의 포켓몬 쓸 거야. 근데 여기 상자 진짜 왜 아무도 안 건드리지? 너무 꿀인데? 아, 딴 사람 왔다. 적당히 레벨 높은 포켓몬 있으면 잡아가지고 진화시킵시다. 근데 신발이 진짜 안 뜬다. 거의 필수템인데. 신발. 누가 맵하게 누구야? 누구야? 단대기? 그래, 너로 정했다. 렉 걸려서 배터리 안 걸리는 건 너로 못 정했다. 아니, 저쪽은 신발 3개라는데 왜 난 없어? 우추동? 리프에돌 있나? 없어. 테일러. 자, 마스터볼로 잡아줍시다. 오늘 이길 수 있나요? 이길 거야. 근데 이거 잡는데 오래 걸린대? <laughs> 이게 사람이 많으면 잡는데 오래 걸려. 이것도 약간 염두에 두고 게임을 해야 돼. 일단 테일러 잡아주고요. 자, 그러면 이제 옆에 있는 상자를 빠르게 파밍해야 되니까 빨리 끝내! 그렇지, 잡아주고 갈가부기 레벨업! 불꽃 타입 쓰는 갈가부기 흔찮죠? 학습장치 2개면 신발, 그렇지. 한 마리를 더 잡자. 그냥 이렇게 던져놓고 가요. 테일러 렙 몇 대 진화하지? 여러분들 테일러 렙 몇 대 진화해? 이상한 사탕 2개 정도만 더 뜨면 대박인데? 대박을 노릴 수 있을까? 하나? 어? 이상한 사탕으로만 100렙. 이거 뭐야? 저리가. 찍을 수 있을 것 같기도? 22. 테일러 가자. 아따가 던져놓은 거 아직도 안 잡히고 있는 거 봐. 어우렉 어우렉. 오늘 왜 이렇게 많아 사람. 제비반환 좋죠.
창파나이트? 존나? <laughs> 존나? 이거 이렇게 되면 갈가부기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한 마리 확실하게 100렙으로 만들 수 있게 됐어. 창파나이트 키워볼까? 키워보자. 30 남았으니까 이거 줘야 돼. 나와봐. 그러니까 판별 방어기술이죠. 탁쳐서 떨구기. 도구를 사용하는 상황에서 매우 아직 30초 안 지났어 이씨. 아직 안 지났어 이씨. 아니야, 한 번만 봐주겠어. 다음부턴 조심하세요. 아직 안 지났습니다 시간. 아이, 소환하는데 오래 걸리는데 이씨. 죽일까 말까 생각했거든, 상대 19렙인 거 보고. 근데 봐주기로 했어요. 칼춤 나쁘지 않지. 자, 간다. 아, 우르는 왜 10이야 자꾸. 100렙 찍고 그만간 주자. 흰거치긴 별로고. 인파이트 안 배우나? 리프 블레이드. 칼춤을 쓸 일은 많이 없을 것 같아. <laughs> 절대 쓰면 안 돼. 뭐 이런 기술이 다 있어. 브레이브버드. 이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원콤 대전 가봅시다 한번. 명존세 갑시다. 명존세. 명존세 반 창파나이트 간다. 죽창판. 여러분들 지금 이 창파나이트가 되고 있는 게 판 줄 알았죠? 죽창이에요 이거. 모르셨구나. 명존세 갑니다. 명엄 생구까지. 이걸 버려나? 명존세 나이트? 이러면 빠르게 사람 잡아야 돼. 그렇게 파밍할 때가 아닐 텐데. 도대부기. 그렇다면 브레이드 버드지. 오케이 나이스. 100렙짜리 잡아먹고 경험치 굉장히 많이 얻었겠죠? <laughs> 잠시만, 너무 많은데? 너무 많은데? 레지기가스 저거 뒤에 뭐야? 야, 레벨업이 안 끝나. 벌레 저항 버티기 아니야. 끈적끈적 네트 벌레 하단 법석 바둥바둥 비킨도. 근데 나 너무 아픈데? 이젠 좀 살살 때리자. 어차피 50레벨인데. 오케이. 그리고 스타스 얼서 기습 어림없지. 그렇지. 근데 야, 한 번 싸울 때마다 너무 아프다. 딜은 센데. 델레키 은벳? 데키티 은벳? 데키티 은벳? 일단 어떻게 했는데 은벳 진화시킬 수 있어요 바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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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돈! 아이씨. 야돈 어떻게든 진화시킬 수 있어요 또. 왕자리! 원시의 힘이 없네? 잠시만, 원시의 힘이 없는데? 그럼 먹었다. 갈가부기로 노선 변경. <laughs> 원시의 힘을 못 배우네? 너 이거 어떡하냐? 재민님 왜요? 난 지금 굉장히 화가 나 있어. 원시의 힘을 배우지 못하거든. 안녕! 리프 블레이드 한 방이면 죽지 않을까? 이게 살아? 설마. 어이씨. 일부러 다른 기술은 리스크가 조금씩 있으니까 리프 블레이드 쓴 건데. 자, 갈가부기 폭업. 어? 이걸 배워 얘가? 어? 이걸 배워? 몰랐네? 아, 독 걸렸어. 어떡해. 어떡해. 아픈데? 죽진 않겠죠? 그렇지. 아쿠아 브레이크는 배워야지. 셀을 버리자. 이거는 죽을 것 같으니까 한번 바꿔줍시다.
스파크 쓰는 맘먹구리 뭐야? 스파크 쓰는 맘먹구리 뭐야 저거? 그럼 나는 벌레의 야단법석을 쓰는 데캐티다. 그렇지. 우와! 아픈데? 왕자리로 지진 한번 막아주고 용춤을 쓰고 있네? 어디서 나온 포켓몬이냐 저거? 어디서 나온 포켓몬이네 용춤을 쓰냐? 탁돌. 내가 그래도 더 빠를 거 아니야. 레벨 35 차인데. 아니네. 그래도 컷. 오케이 오케이. 포겁 좋아요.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근데 확실히 유지가 안 된다 지금. 창파나이트가 이걸로 바꿉시다. 딜은 센데 유지가 안 돼. 유지 너무 빡세. 지금 배틀 걸면 안 돼. 지금 배틀 걸면 자기장 경박사 할 거야. 뒤에 블리자포스 있다고? 거짓말하지 마. 오잉? 저거 뭐냐? 이거 뭐냐? <laughs> 뭐야? 왜 나왔어? 쟤 뭐야? 뭐야? 엔테까지 떴네? 나 볼이 없어. 아싸, 블리자포스 잡았다. 얘는 이제 그만 키워도 될 거야. 어차피 카운터용이니까 이렇게 키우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왜 떴지? 뭐지? 개꿀잼 뭐 큰가? 이놈아! 나 굉장히 강력해 지금. 루나라 뭐야 잠시만. 지금 루나라 이상한 거 본 거 같은데? 이자몽 탁덜. 뭐야 나 약하잖아. 티안씨 탁덜. 그렇죠. 그래 차라리 이런 애들 잡을 거면 이게 좀 더 나아. 그렇지. 루나는 어떻게든 탁덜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 경험치 감사합니다. 오케이. 저거 잘하면 오래 싸우면 경박사 하겠는데 루나라랑 자루도야. 당신 뭐야? 약하다 약하다 약하다. 아니네 세네. 나 루카리오 리오로로 봤어. 루카리오? 격투강철이었지? 뭐야, 자기장 왜 이렇게 줄어드는 것 같아. 스타 어설트 한 방이면 죽지 않을까? 스타 어설트 한 방이면 죽을 것 같은데? 브레이드 버드는 안 되죠. 강철 타입이 있는데. 스타 어설트는 두 배야 자속에. 맞잖아. 스타가 맞지 이건. 봐봐 원콤이야. 한 턴 쉬잖아요. 괜찮아. 버틸만 할 거야. 그치? 봐봐 이게 맞다니까? 요건 탁돌로 잡으면 되니까 있죠. 아 화염방사 화상? 사기치네? <laughs> 개사기치네? 화상이 더블이야? 탁돌. 그래도 내가 먼저 때리잖아. 아니네? 상대가 더 빠르네? 데키티. <laughs> 자! 데키티! 벌레 야단법사.
아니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회복약이 쟤? <laughs> 아니 화상 3번 연속 에바요. <laughs> 잡았다. <laughs> 아니 화방이 몇 개나 돼? 회복약이 없어. 둘이 싸워, 둘이 싸워, 둘이 싸워, 둘이 싸워. 근데 개사기꾼이야. 저게 말이 돼? 오, 요게 11 걸려야 하네. 씨. <laughs> 저 방법 있지. 오! <laughs> 둘이 싸우란 말이야. 둘이, 둘이, 둘이. 어? 둘이 싸우란 말이야. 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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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막 움직여, 막 움직여. 칼 맞지 않게 막 움직여. <laughs> 오도로, 오로로. 아, 내가 시비 걸렸어. 안 돼. 자, 둘이 싸우시면 되겠죠 이제. 마지막에 난 맨날 상대하는 상대가 사기치어서 진다. 맨날 보면 어쩜 이러지? 화상 두 번에 급소에 이게 뭐야? 자, 일단은 둘이 싸우고 있고 백렙 토게키스 대 그란돈. 물대포 쓰고 있네. <laughs> 물대포 쓰고 있네. 근데 그란돈이 지금 다 지금 찍고 있습니다. 그란돈 원맨쇼로 MJ님 승리 축하드립니다. 첫 번째 라운드는 여기서 마무리.